본문의 생명의 말씀 마태복음 25장 1절부터 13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고 13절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때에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신랑이 더디옴으로 다 졸며 잘세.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세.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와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할까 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오늘 성경 말씀은 우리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밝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천국에 대해서 가르쳐 주실 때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있고 또한 미련한 다섯 처녀가 있다고 말합니다. 이는 슬기로운 다섯 사람이 있고 또한 그렇지 못한 미련한 다섯 사람이 있다는 말씀이며, 또 오늘 우리를 향해서 슬기로운 다섯 성도가 있는 반면에 슬기롭지 못한 미련한 다섯 성도가 있을 수 있다는 우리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슬기로운 다섯 성도, 다섯 처녀와 슬기롭지 못한 다섯 처녀의 결정적인 차이는 무엇일까요? 바로 오늘 본문 마지막에 13절에 그 답이 있습니다. 저 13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깨어있는 성도가 슬기로운 성도이고 깨어있지 못한 성도가 슬기롭지 못한 성도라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깨어있고 깨어있지 않은 그 신앙의 자세를 보면 가장 첫 번째는 준비성입니다.
열 처녀는 똑같이 등을 준비했습니다. 그들은 똑같이 신랑을 기다렸고 신랑을 오래도록 기다렸습니다. 그들은 등만 준비한 것이 아니라 등 속에 기름 또한 준비했습니다. 그러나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신랑을 기다리되 등을 준비했고 등과 더불어 기름을 아주 넉넉하게 준비한 데 반하여서 슬기롭지 못한 다섯 처녀는 똑같이 신랑을 기다리고 등을 준비했지만 기름을 넉넉하게 준비하지 못한 이 기름의 차이가 슬기롭고 슬기롭지 못한 차이입니다. 그래서 등이라 하는 것은 바로 옛날에 그 호롱불 들고 그 등을 의미합니다. 외형적으로 눈으로 보여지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오늘 우리가 이렇게 예배당에 나오고 또 사람들에게 잘 보이는 헌신, 수고, 사람들 앞에 서는 그런 외형적인 신앙의 모습을 의미한다면 여기서 기름이라는 것은 내적인 신앙을 말합니다. 사람들 눈에 보이지 않고 우리 내면적인 심령, 영성을 의미합니다. 사랑 성도님, 우리는 등을 준비할 뿐만 아니라 기름 또한 준비해야 됨을 믿습니다. 우리는 매일같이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헌신을 하고 헌금을 하고 봉사를 하고 희생을 하는 것이 아름답지만 그 속에 담겨진 우리 마음 또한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한 마음, 하나님이 보시기에 옥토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지금 우리 마음이 영적으로 메마르고 우리 마음 가운데 여러 불만과 불평과 원망과 여러 안 좋은, 정말 성령의 열매가 맺히지 않는 그런 마음이 있다면 우리 마음을 벗어버리시고 이 시간 주님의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우리 마음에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이 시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령의 능력이 있고 성령의 은사가 있고 성령의 여러 역사가 있지만 그 모든 성령의 능력과 역사와 그 은사들이 성령의 열매로서 열매를 나타내야 됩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남들에게 보여지는 외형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영성이 이 시간 다시금 주님 앞에 아름답게 회복되어지는 이 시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름을 준비할 때 기름을 준비했다 할지라도 그 기름을 사용하는 시간이 길어지면 기름은 바닥이 납니다. 차를 운전할 때 한 번 차에 기름을 가득 넣었다고 해서 다시는 기름을 안 넣는 것이 아닙니다. 운전을 하다 보면, 더 많이 일을 하다 보면 기름은 더 빨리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우리 마음에, 우리 심령에 은혜가 떨어지고 있는지, 우리 기름이 떨어지고 있는지 항상 우리 마음을 살피시고, 이 우리 마음의 은혜가 떨어지고 떨어지고 않음을 어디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까? 바로 우리 입술에서 감사가 나오고 찬양이 나오고 기쁨이 나오고 우리 입술에서 하나님을 향한 경배 이야기가 나온다면 우리의 은혜는 충만한 것입니다. 어느 순간 같은 환경인데 우리 입술에서 불평이 나오고 원망이 나오고 또한 여러 안 좋은 이야기가 우리 입술에서 나온다면 그것은 우리 마음에 기름이 떨어져 감을 나타냅니다. 우리가 운전을 하다가 기름을 넣으세요 불이 들어올 때 주유소를 찾아가듯이 우리 마음에 혹시 은혜의 기름, 성령 충만한 기름이 떨어진다는 증표가 우리 입술에서 나타나고 있다면 우리는 지금 바로 하나님께 나아가서 우리 주님께 엎드려서 성령 충만을 사모하시고 은혜 충만을 사모하시는 우리 성도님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오늘 우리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두 번째 알 수 있는 것은 오늘 말씀은 기다림에 대한 깊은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먼저 신랑을 기다리던 사람들이 오늘 본문 5절을 보면 다 졸고 있다고 합니다. 이미 이들은 예수님을 오래 기다리다가 다 졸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모든 사람이 졸던 한밤중에 바로 우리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옛말에, 옛 속담에 길이 멀어야 말의 힘을 알 수가 있고 세월이 흘러야 사람의 마음을 알 수 있다고 말합니다. 단순히 짧은 거리를 갈 때 말을 탈 때 그 말이 얼마나 좋은 말인지 명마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아주 오랜 거리를 그 말을 타고 가야 그 말이 힘이 센 말인지 아니 그렇지 않은 말인지 알 수 있듯이 우리 사람은 하루 이틀 알아서는 그 사람의 마음을 알 수가 없고 오랜 세월 함께해야 그 사람이 좋은 사람인지 진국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기다릴 때 하루를 기다리고 이틀을 기다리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기다림의 시간이 우리의 생각보다 더 길어질 때, 우리의 생각보다 더 지연될 때, 우리가 생각하던 것보다 우리가 더 참고 인내해야 될 때, 바로 그제서야 우리의 신앙의 진가가 드러납니다. 성경에 보면 모세를 가리켜서 어떤 사람들보다도 가장 온유하다라는 그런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모세를 설명할 때 그 온유함이란 태생적부터 모세가 온유했다는 그런 말이 아니라, 거기서 온유라는 말은 야생마를 잡아다가 야생마를 길들이는데 그 야생마가 참고 참고 참다가 더 이상 참지 못하는 그 순간에 그 자신의 그 야생의 그 기질을 꺾고 주인의 말에 따르는 그 상태를 가리켜서 온유하다라고 말을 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흔히 내가 사람들 앞에서는 화끈해, 돌아서는 뒤끝이 없어 이렇게 말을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참고, 우리가 참고 사랑으로 오래 참아서 내가 이것은 참지 못한다 라고 말하는 그 순간에도 예수님 때문에 참고 우리가 한 번 더 온유를 나타내는 것이 바로 우리 신앙의 참 미덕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오늘 본문을 바라볼 때 우리가 간구하는 기도의 제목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오랫동안 우리 마음에 품고 간구하는 여러 소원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오랜 기다림 속에 우리 마음 가운데 좌절이 찾아오고, 우리 마음 가운데 낙심이 찾아오고, 우리 마음 가운데 기도를 포기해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이 찾아올지라도 우리가 그 순간일지라도 우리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신 예수님을 오로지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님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히브리서의 가장 중요한 단어가 무엇이냐면 바로 예수를 바라보라입니다. 히브리서 그 긴긴 장을 바라볼 때 예수를 바라봐라. 십자가를 길이 참으신, 길이 인내하신 예수를 바라보라는 것이 히브리서의 핵심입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기다릴 때, 언제 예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나의 삶 가운데 어떤 역사를 일으키실지 아무도 모릅니다. 우리는 오늘 하루 주님이 주신 그 은혜 가운데 주님을 길이 바라보는 저와 우리 성도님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는 결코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천하만사에 다 때가 있고 다 시기가 있습니다. 근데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바로 영적인 시기, 영적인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일을 할 때가 있고 헌신을 할 때가 있고 또 그 모든 것을 마치고 쉴 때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그 헌신의 시기에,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그 사명의 시기, 그 봉사의 시기에 우리는 그 기회를 놓치지 말고 오늘이라는 시간 가운데 주 앞에 충성하는 저 우리 성도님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미련한 다섯 처녀가 기름이 준비하지 못한 이유는 그들은 신랑이 언제 올지 몰라서 기름을 넉넉하게 준비했어야 하지만 그 기회를 놓쳤기 때문에 그들은 신랑을 맞이하지 못했습니다. 오늘 본문 10절을 보면 그들이 후에 그들이 늦었음을 깨닫고 그 기름을 사러 간 그 시간에 신랑이 오게 되었고 문은 닫혔습니다. 그리고 문이 열리지 않습니다. 이는 고대 근동에 결혼식을 시작할 때 혹은 도둑이거나 아니면 강도가 들 것을 염려해서 집 대문을 단단히 닫아놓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 번 닫힌 문은 다시 열려지지 않습니다. 한 번 기회가 사라지면 두 번 다시 우리에게 기회가 오지 않습니다. 오늘이라는 시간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르신 그 부르심의 자리에서 우리 주님을 사모하시고 우리 주님을 바라보시고 우리 주님이 주시는 그 기름 부으심 가운데 충성하며 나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라톤을 보면 우리 사도 바울이 우리 신앙생활을 비유할 때 우리가 단거리를 뛰는 선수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장거리를 뛰는 마라톤 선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마라톤 선수의 필수 덕목은 무엇입니까? 오늘 열심히 빨리 뛴다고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늘의 페이스를 내일에도 유지하고 내일의 페이스를 한 달 동안 유지하고 주님이 주시 오시는 그날까지 꾸준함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그 자리에서 헌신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덕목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의 그 신실한 모습, 우리 성도님들께서 지난 여정 가운데 하나님 앞에 보이셨던 그 신실한 여정을 오늘도 보이시고 내일도 보이시고 주님이 오시는 그때까지 신실한 모습으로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중요한 것은 슬기로운 다섯 처녀, 주의 말씀에 순종했던 지혜로운 다섯 처녀는 우리 신랑 되신 예수님을 맞이하면서 천국의 기쁨을 누리게 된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약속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서 내가 미련한 다섯 처녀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되어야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오직 주를 바라보는 이 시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 우리 가운데, 우리의 메마른 심령 가운데, 우리의 갈급한 영혼 가운데 주님 하늘의 문을 열어주시고 한량없는 성령의 충만을 부어주시옵소서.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넘쳐 흐른다 말씀하신 주님, 이 시간 메마른 심령을 가지고 주 앞에 앉아있는 수많은 성도님 마음 가운데 세상에 줄 수 없는 기쁨과 은혜에 정말 성령의 그 생수의 강이 넘쳐 흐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사람들 앞에 보이는 등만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주님이 바라보시는 기름을 준비할 수 있는 지혜로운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고, 정말 오늘뿐만 아니라 내일도 모레도 한결같이 신실하게 우리가 주님을 뒤따를 수 있는 그런 주님의 제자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정말 우리가 우리 마음이, 우리 생각이, 우리 삶이 주님 보시기에 기쁨이 되는 거룩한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고, 무엇보다도 지난 한 주 가운데 헌신 예배로 준비하며 새벽을 깨웠던 우리 권사 6회 7회 가운데 주께서 그들의 마음을 살피시고 그들의 삶을 돌보시며 마음속에 품은 여러 가지 주 안에 있는 여러 소원들 주께서 속히 이루어 주시옵고, 또한 새벽 예배를 지키며 삶 가운데 사명의 자리에서 헌신하고 수고하며 또한 십자가를 지고 가는 수많은 성도님 삶 가운데 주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가능하다 말씀하셨사오니 이 자리에 나온 모든 성도님 마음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으로 그 십자가 사명 승리할 수 있도록 능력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육신의 연약한 자에게 치료의 은혜를, 삶의 문제 가운데 있는 자에게 해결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고, 정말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의 다스리심 가운데 주님과 깊은 교제로 나아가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주관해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이 시간 주 앞에 드리는 귀한 예물이 있습니다. 주 앞에 감사의 기도를 드릴 수 있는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진실로 감사드리오며, 드리는 그 손길과 마음과 고백 가운데 더 풍성한 삶의 간증으로 주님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